주식은 인생 그리고 야생. 안녕하세요. 시크릿경제연구소 대표 영웅 전차남입니다. 오늘의 특징주 영상 내용 좋다면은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먼저 9월 4일 마감 시황부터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미중 무역 분쟁에 대한 우려와 미국 제조업 지표 부진 등으로 미국 뉴욕 3대 주요 지수가 하락 마감한 것에 비해서 오늘은 우리나라 증시는 코스피가 약 한 달 만에 기관의 매수세에 힘입어서 1980선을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1980선을 약 한 달 만에 회복한 거는 지난 8월 2일 일본 아베 신조 총리가 이 대한민국을 백색 국가 제외 확정 소식에 따라서 지수가 크게 빠지고 그날 이후로 약 한 달 만에 단숨에 회복한 것은 아주 의미가 큰 건데요. 이 코스닥 같은 경우도 600선에 안정적으로 안착한 것처럼 이 코스피 같은 경우도 이대로 쭉 수직 상승해서 단숨에 빨리 2000선 회복하는 모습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미중 무역 분쟁에 대한 이슈와 그리고 한일 무역 전쟁 등이 이미 이 대한민국 증시시장에 먼저 선반영이 되었고, 그리고 이들로 인한 이슈, 이것들에 대한 이슈로 이 시장이 조금 더 추가 하락하는 데는 조금 제한이 있지 않을까 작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대한민국 증시 상승 모멘텀을 아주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인 모멘텀들이 몇 가지 더 있습니다. 첫 번째는 미중 무역 분쟁 장기화로 인해서 글로벌 경기 침체가 또 예상이 되죠. 당연히 예상되니까는 각국 정부가 경기 부양책을, 정책 등을 개선을 해서 경기 부양책을 모두 내세우고 있습니다. 이거에 따라서 증시 역시, 세계 경기 역시 다시 반등 나올 거다라는 긍정적인 이야기도 있고요. 그리고 추가로 홍콩 사태의 원인이었죠. 송환법. 이 송환법에 대해서 홍콩의 행정장관인 캐리람이 송환법 공식 철회 발표 소식에 우리나라 시장에 악재로 작용했던 대외적인 이벤트 같은 경우도 역시 하나 둘씩 해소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홍콩 증시 같은 경우도 금요일 3%에서 4%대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이로써 내일 우리나라 시장에도 역시나 지속적으로 긍정적인 이슈로 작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매매 동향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매 동향을 살펴보면은 개인이 코스피 시장에서 1,496억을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시장에서 400억을 매도했죠. 한마디로 그동안 죽어라 샀던 게 오늘 지수 반등 나오니까는 차익 수익 실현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외국인 같은 경우는 역시 코스피 시장에서 3,500억을 매도했고요. 코스닥 시장에서는 609억을 매수, 그리고 기관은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이 매도한 물량 이상으로 이 4,830억을 순매수해가지고 코스피 지수 상승을 이끌어줬습니다. 아주 thank you죠. 자, 코스닥 시장에서는 근데 반대로 192억, 아주 적은 액수로 매도를 해주었고요. 그래서 오늘 코스피는 1988포인트로 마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역시나 계속 점차적으로 올라가고 있어서 629포인트로 마감을 하는 아주 아름다운 모습으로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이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이런 시장에서 어떤 종목이 상승했고 하락했는지 바로 본격적으로 분석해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오늘 9월 4일 상한가 간 종목으로는 머큐리란 종목이 있었습니다. 이 머큐리란 종목이 왜 오늘 상한가 나왔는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종목은 거의 코스닥 거래소 종목이고 코드 번호는 100590입니다. 이 회사는 정보통신 장비, 즉 AP와 광케이블 장비 제조업체인데요. 이거를 개발하고 생산하고 판매하고 있고 국내 3대 통신사업자, 즉 SK, KT, LG, U+를 대상으로 가정 내 단말 장비 제조 및 공급을 주요 사업으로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작년 2018년 12월 14일에 신규 상장한 회사고요. 모회사로는 아이즈비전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일단 오늘 상한가 간 이유를 보면은 저 같은 경우도 갤럭시 S10 5G를 쓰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집 앞에 정말 교회만큼이나 집 앞에 휴대폰 가게들이 정말 많죠. 휴대폰 가게들마다 유리에 항상 붙여놓죠. 5G에 대한 홍보가 많죠. 이 5G 가입자가 500만을 넘어가고 500만을 넘어서 이제 1000만까지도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전망에 통신장비 수요의 부품들이 앞으로 더욱더 확대될 거다. 그렇다면은 국내 3대 통신사 사업자의 부품을 공급하는 SK, KT, U+, 그리고 그 넘어서 알뜰폰 통신사에도 부품을 공급하는 이 머큐리가 직수혜주가 될 거다라는 그런 기대감에 이 머큐리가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5G 관련주인 RF텍이라든지 전파기지국, 드림시큐리티 같은 경우도 오늘 관련주로 분류가 돼서 상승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자, 그렇다면은 이제 이 종목을 매수자와 보유자 입장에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매수자 입장에서는 no입니다. 회사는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이유는 고점입니다. 지금 현재가는 좀 고점이라고 보입니다. 회사만 보고 섹터만 보면은 5G 섹터만 보면은 당연히 그냥 상식적으로 매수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너무 고점 상태라 판단이 되고요. 두 번 이상의 차익 매물이 나왔을 때는 한번 손절가를 잡고 본인만의 손절가를 잡고 매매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자, 그럼 보유자 입장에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보유자 입장에서는 역시나 매도해서 리스크 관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금 챙기셔서 리스크 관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렇다면 바로 오늘의 하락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의 하락 종목은 안국약품이라는 종목입니다. 우리에겐 종합 비타민으로 토비큰 골드정으로 알려진 회사고, 이 회사는 코스닥 종목의 코드 번호는 001540입니다. 오늘의 하락 종목군 중에서 하락 퍼센테이지로만 보면은 전일 특징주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옵토팩이 하락률은 마이너스 12%대로 더 큽니다. 하지만 이 안국약품을 가져온 이유는 오늘 좀 대표이사 구속 관련 이슈로 하락이 좀 나왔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8월 20일 정도였습니다. 이 노인성 황반 변성 치료제 개발 소식에 상한가를 간 경우도 있었고요. 3일 전에 신약 후보 물질 도입 소식에 20%나 상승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회사의 대표인 어진, 이름이 어진이라고 합니다. 어진 대표가 약사법 위반 혐의로 구속돼서 수사받고 있다는 소식에 오늘 장중에 8%대에서 10% 이상 하락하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먼저 이번 사건의 내용을 먼저 살펴보면은 2017년에 식약처의 안국약품연구소에서 소속 연구원의 피를 사용한다. 즉 셀프 임상시험 제보로 인해서 식약처가 조사를 했고 올해 1월, 2019년 1월에 검찰에 사건을 넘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검찰 측에서는 구속사유로 요 임상시험은 전문 의사의 주관하에 부작용 우려 없는 사람들 대상으로 제한적으로 시행해야 되는데 이 안국약품은 그 기준을 지키지 않아서 약사법 위반이고요. 그리고 어진 대표를 포함해서 회사 법인 등 3명과 이 90억 상당의 불법 리베이트 제공 혐의까지 기소돼서 역시 지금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바로 이제 이 종목을 매수자와 보유자 입장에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매수자 입장에서 당연히 매수하면 안 됩니다. 네, 거래 정지될 위험이 큽니다. 왜? 대표이사 구속됐으니까요. 한 예를 들어볼까요? 뉴보텍을 한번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2018년 3월 29일에서 죄송합니다. 2018년 4월 초에 거래 정지가 됐던 종목입니다. 근데 여기 대표이사가 한거희라는 사람이었어요. 한거희라는 대표이사가 구속되자마자 거래 정지됐습니다. 안국약품 역시 모릅니다. 아침 7시에 공시로 우리 회사는 문제 없다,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있다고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회사에서 내놓은 거고, 요새는 이 기업이 불공정 영업을 하거나 이러면 아주 칼 같습니다. 코오롱 티슈진만 보더라도 잘 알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당장 매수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매수하지 마세요. 손절가 잡고도 매수 들어가지 마세요. 거래 정지되면 다 끝입니다.
자, 보유자분 역시도 무조건 런, 도망가세요. 네, 이런 종목에 미련 가질 필요 없습니다. 무조건 정리하시고 저는 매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은 무엇보다도 이 위험한 이슈가 시장에 노출된 이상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정리해야 됩니다. 네, 정리해서 리스크 관리 꼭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일주일 뒤가 민족 대명절인 추석인데, 네, 이런 종목 가지고 갈 필요가 없어요. 자, 그리고 이제 일주일 동안 정말 방금도 말씀드린 것처럼 일주일 뒤가 민족 대명절이라고 하는 추석입니다. 네, 요 일주일 남은 일주일 동안, 네, 계속 혀가 꼬이네요. 예, 남은 일주일 동안 우리 시크릿 경제연구소와 그리고 저 영웅 전차남 대표와 함께 매매하셔가지고 꼭 성공 투자 하셔서 우리 민족 대명절인 명절에 네, 본가 내려가시는 데 있어서 좀 수익금, 네, 두둑히 챙겨서 좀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일은 더 유익한 자료 가지고, 네, 우리 시크릿 경제연구소를 믿고 투자하시는 우리 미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시크릿 경제연구소 대표 영웅 전차남이었고요. 감사합니다.